톱스타뉴스 유혜지 기자, 유튜버 구제역이 쯔양 협박 의혹에 대해 입장을 밝혔다. 11일 구제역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쯔양 님의 잊힐 권리를 지켜드리지 못해 죄송합니다라며 하늘에 맹세코 부끄러운 일 하지 않았다고 의혹을 부인했다. 그는 제가 어떤 경로로 쯔양 님이 아픈 상처를 알게 되었는지 말씀드리겠다며 내일 오전까지 내용을 밝히겠다고 예고했다. 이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부끄러운 돈 받지 않았고 부끄러운 행동하지 않았다며 불법적으로 탈취한 음성 녹취를 들었다면 쯔양님과 저 사이에 어떤 대화가 오고 갔는지 전부 알고 있을 텐데도 불구하고 자기 해명을 위해 쯔양님의 아픈 상처를 만천하에 폭로해버린 버러지들을 용서하지 않겠다고 덧붙였다. 그러면서 하루만 기다려달라. 언제나 그랬듯이 끝까지 가면 제가 다 이긴다고 강조했다. 앞서 가로세로 연구소 측은 구제역, 카라큘라, 정국진 등이 속한 일명 네카 연합 유튜버들이 쯔양의 과거를 빌미로 금전을 갈취했다며 통화 녹취록을 공개했다. 이후 쯔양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전 남자친구로부터 4년간 폭행과 착취 피해를 당했다면서 과거를 공개해 충격을 자아냈다. 쯔양은 전 남자친구 A씨가 술집에서 강제로 일하게 시키고 그곳에서 벌어들인 수익과 유튜브 활동 수입을 모두 가로챘다고 폭로했다. 현재 A씨는 스스로 세상을 등진 상태다. 논란이 커지자 카라큘라는 이날 두 아들을 걸고 유튜버로서 살며 누군가에게 부정한 돈을 받아먹은 사실이 없다고 부인했다. 유혜지 기자 유희지의 탑스타뉴즈.net 이 기자의 다른 기사 보기 LT 저작권자 저작권 기호 톱스타뉴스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GT 2024년 7월 11일 13 05 송고 NBSP NBSP 슴 스파이 유희지의 탑스타뉴즈.net.